오늘은 영웅님의 최신 뉴스를 모아보고 이와 관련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하루 가장 많은 기사가 나왔던 소식은 캠페인송에 대한 뉴스였습니다. 항간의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선거송으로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가 캠페인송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다는 오해가 있었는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공식적으로 소속사에서 카페 공지글을 통해서 알려주었습니다. 현재 선거송과 관련해서 많은 문의와 오해가 있어서 안내를 드린다고 하며 금번 대선 관련해서 어떠한 선거송도 일절 제공한 바가 없다고 분명하고 명확하게 안내가 되었습니다. 이번 선거송에 사용된 곡은 다른 가수의 곡이라고 하였습니다. 노부부곡 말고도 아파트, 찐이야, 아로하 등의 선거 로고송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 영웅님이 OST를 부른 신사와 아가씨가 자체 최고 시청률을 달성하였다고 합니다. 42회에 무려 36.8%를 달성하였다고 합니다. 이 같은 기록은 영웅님의 파워를 보인 것이라 앞으로 만들어지는 드라마 혹은 영화에서 수많은 OST 러브콜이 들어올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좋은 작품과 만나 영웅님과 작품의 더 큰 효과와 함께 시청자와 팬들에게 전달될 큰 감동을 기대해 봅니다. 한 몸짓, 한순간, 한마디, 한 소절에서 감동을 주는 영웅님은 언제나 우리의 영웅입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 그리고 영웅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웅님을 처음 알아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영웅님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셔서 구독과 가입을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자료가 넘쳐납니다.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